진짜 고백하세요. 우리가 먼저 한 절 합니다.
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주만이요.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.
예. 사랑이라는 그 수어 표현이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성도님들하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는 수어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집사님.
하나님은 양손을 주먹을 이렇게 쥐시고요. 앞으로 나란히 주먹을, 그런 다음에 한 손 오른손을 피시고 이거를 한 바퀴 돌려주시고 밑에를 받쳐서 세워주세요. 이게 지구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지구를 만드시는 우리의 주님이니까 밑에를 받쳐드려야겠죠?
예.
하나님. 하나님은 우리 다 전 국민이 아는 수어예요. 하나님을 사랑합니다입니다.
네, 갑자기 막 가슴이 벅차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표현이 말로 나오기 어려우면은 하세요. 수어로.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
하나님을 사랑합니다.
예, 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요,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그 십자가가 안 되죠. 십자가가 되려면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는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수어를 배우겠습니다.
당신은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양손으로 이렇게 당신을 사랑합니다. 이게 사랑 머리고요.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쓰다듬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
네.
사랑합니다.
자, 한 번만 더 해보세요.
당신을
자, 이제 실천하겠습니다. 옆에 분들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아멘. 한 번 더 합니다. 집사님. 함께 찬양 사랑합니다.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. 정말이요 사랑합니다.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. 아멘. 매달 한 곡씩 수어 찬양을 준비해 주신 우리 박현주 집사님 감사합니다.